높고 푸른 가을 하늘이 반겨주는 충주시 수안보면의 한 시골 마을. 아기자기한 집들 사이로 남다른 외관 뽐내는 집 발견. 오늘 놀러온 집에는 어떤 가족이 살고 있을까요?
성 같은데요, 돌집.
멋지네요.
계세요?
누구시죠?
집 구경하러 왔거든요.
누구 오셨어요?
어? 생생정보에서 오셨다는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홍현봉, 조우상 부부.
저희 집 이름은 두루재입니다. 그래서 두루두루 사람들이 모여서 살 수 있는 그런 집이다 해갖고 일부러 문도 대문도 안 만들고 출입구도 많이 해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집입니다.
이름 좋네요, 두루재.
평범한 집 같은 외관은 아닌 것 같은데요?
소재를 이런 요 벽돌, 청고 벽돌. 요거는 이제 저희 집사람이 이런 또 색도 또 좋아하고, 그리고 저희 집사람이 이런 식 지금 구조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새 가끔 그러니까 뭐 미술관이라 그런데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 카페 같은 데도. 그래서 저희 남편한테 제가 한번 이거 써보는 게 어떻겠냐고 했더니 좋다고.
독특한 외관 덕분인지 내부 모습이 더 기대되는데요. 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아니, 그런데 현관을 두고 지금 어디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좁은 골목으로 성큼성큼 저희도 뒤따라가 봤는데요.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지는
와.
이야.
홍현봉 조우상 부부의 집 두루재입니다.
여기가 거실이고요. 저쪽 안쪽이 주방이거든요.
실내 공간도 탁 트인 모습, 거실과 주방 구조를 일자형으로 만들어 개방감을 더했습니다.
두루재처럼 두루두루 같이 어울려서 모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꾸며봤거든요. 한 곳에 모여가지고 같이 차도 마시고 대화도 할 수 있게끔 넓게 만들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손님들이 많이 와도 불편하지 않게끔 가구를 최소화하고 공간을 늘렸습니다.
독특한 그 내용이 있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 다 비슷비슷하지 뭐, 이런 생각을 확실하게 바꿔주는 이 집만의 독특한 화장실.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요.
어머, 이러면 다툴 일이 없겠어요.
누구 아이디어예요?
예, 이거는 제가 애초에 설계할 때부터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보통 가정집에는 저게 없는데.
저희 집사람이 옛날에 이걸 같이 쓰다 보니까 양변기를 어떤 때는 뭐 앉아서 뭐 소변을 봐라 뭐 이런 얘기가 좀 듣기 싫었어요.
그러니까요. 많이 싸우셨네요.
그거는 뭐 있을 수 없는 얘기죠. <laughs> 그거는 말이 안 돼.
어머니 아버님한테 앉아서 왜 그런 얘기를
예.
아니, 왜냐면 좌변기에 이렇게 올렸다가 그 뚜껑을, 변기 뚜껑을
했어요?
잠깐만요.
올렸다가 내렸다 하잖아요.
예.
그러면 본인이 하고서 제대로 정리를 안 해놓으니까.
아버님, 왜 어머님 말씀 안 들으셨어요?
아, 너무 고민되는 문제예요.
네.
이렇게 잘 올렸다 잘 내렸다 했어야 되는데.
눈물만 흘리지 말아야 되는데.
<laughs> 그건 모르겠어요.
한 걸음 더.
<laughs>
소변기 하나로 남편도 아내도 두루두루 행복합니다.
배려가 있네요.
공동생활 공간인 거실과 주방을 지나면 가족들의 개성이 담긴 개인 공간이 나타나는데요. 두루재라는 이름에 걸맞게 문 하나만 열면 두루두루 이어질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아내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공간은 안방인데요. 어떤 점이 가장 좋은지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꽉 막힌 공간에만 살다가 보니까 여기 와서는 보이는 게 다 자연이잖아요. 그러니까 시야를 넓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푸르름 그런 걸 볼 수 있어서.
매일 아침 저녁 눈을 뜨고 감을 때 이곳에서 보이는 풍경, 사계절을 창문에 담았으니 자랑할 만하죠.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거고 집 앞에 저 산이 있으니까 또 그리고 공원이 있으니까 또 어느 정도.
따뜻한 분위기가 물씬 피어나는 이곳은 남편의 공간, 서재인데요.
와.
서재 분위기면서 마치 카페 같은 느낌, 그리고 모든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부부가 평생 살 집을 지으면서 재료 하나하나까지 직접 선택했다고 합니다.
저희 이 서재는 이렇게 전체가 다 그 고벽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깊이를 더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고벽돌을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고벽돌만큼이나 오래될수록 가치를 더하는 소품이 서재 곳곳에 놓여 있었는데요. 학창 시절부터 간직해왔다는 손때 묻은 LP판. 얼핏만 봐도 양이 어마어마한데요. 이걸 다 직접 모으신 거예요?
저희 아들이 지금 24살인데 아들 태어나기 전에 산 거니까 25년 이상 된 거죠. 제가 원래 소장했던 게 한 1200, 300장이었는데 지금은 한 700장 정도 됩니다.
멋을 아시는 분이네요.
그럼 가을 저녁에 어울리는 곡으로 한 곡 들려주세요.
이제 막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낙엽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엘비스도 좋지만 오늘 같은 날은 저희 서재에 어울리는 음악, 알버트 하워드의 음성입니다. 포르피스 알버트 기대해 주시죠.
DJ 같으시다.
와.
반가운 손님들이 두루재를 찾았습니다. 사실 손님 맞이는 이곳에서 늘 볼 수 있는 일상적인 풍경인데요.
오늘 영화를 보려고 했어요. 방청이에요.
손님들이 놀러 오셔갖고 불편함을 느끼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별도의 독립된 공간을 집사람과 만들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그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와서 저희 신경 안 쓰고 완전히 별도로 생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겁니다.
손님들이 편히 쉴 수 있게끔 2층 공간 전체를 게스트룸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바비큐를 즐길 수 있는 발코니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 두루재에 놀러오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기분. 가벽을 쌓아 소음까지 완벽 차단. 정말 신나게 놀 수 있겠어요.
추워. 와우, 많이 추워.
그럼 추우시면 내려가실래요? 우리 저
네, 따뜻한 데 가고 싶어요.
어느덧 쌀쌀해진 날씨, 온몸 녹여줄 비장의 공간이 따로 마련돼 있다는데요. 바로 두루재표 황토 찜질방입니다. 10분만 앉아있어도 땀이 송글송글 황토의 좋은 기운을 온몸 가득 느낄 수 있게 만들었다는데요.
가정집에 찜질방이 정말 좋네요.
집사람 그러니까 몸이 피곤하고.
얼마나 좋아요.
언니는 동산만 줄여도 좀 덜 아플 거야.
솥단지 걸고 이런 황토방 하나 만들어서 쓰면 좋을 것 같아갖고 집사람이 엄청 원했었어요.
피곤이 쌓였을 때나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찾아왔을 때마다 상시 운영된다고 합니다.
아, 난 3일 때 집 질 건데 그때 좀 생각 좀 해봐야 되는데.
언제든지 와도 되죠?
네, 아무 때나 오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저희 집 이름이 두루재 아닙니까?
두루두루 어울리고 싶은 부부의 소망이 담긴 두루재. 풍성한 가을, 많은 사람들과 정을 두루두루 나눌 수 있는 저녁 시간이 고맙습니다. 부부가 마음으로 지은 집, 두루재는 지금도 채워지는 중입니다.
아, 정말 뭐 부럽습니다, 진짜.
들어올 수 있고 쉴 수 있고 그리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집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냥 부담 없이 그냥 오다 가다 와서 차 한 잔 마시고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